I need a back. 다가오는 거대한 슬픔에 부딪히기 전에.
분명 가슴 먹먹한 읊조림인데 웃으며 손을 위아래로 흔들며 가끔 소리도 지르는 사람들. 표정들이 참 밝다. 예쁘다. 그들은 환한 미소와 환호성으로 에어백을 만들어 주고 있는 것일까? 자긴 지금 위험하다고, 에어백이 필요하다고 고백하듯 노래한다. 갑자기 걱정이 된다. 그는 진짜 섬이 되어버려 멀어지지 않을까? 더욱더 깊어져 벗어날 수 없는 소외감의 슬픈 섬. 사람들은 과연 듣고 있는 걸까? 노래처럼 하는 그 고백을. 혹시 멜로디에 빠져 몸을 흔들며 정작 그의 이야기엔 귀 기울이지 않는 거 아닌가? 이해는 하는 것일까? 나 지금 위험해. 자신에게 향한 경고, 구원을 청하는 음성. 외부로부터 받은 상처가 너무 아파 도망친 사람들. 외로운 나, 너, 많다. 단절되어가는 것 같아 두렵다. 그러기 싫다. 그러면서도 마음 한구석엔 너무 지쳐 혼자 고립되고 싶기도 하다. 주위에 나와 같은 방에 갇힌 이가 있는지 허둥대며 찾는 눈동자. 전에 있던 사람, 지금 보이는 사람, 앞으로 만날 사람까지 모두 기억해내며 자신의 동요항을 찾아 헤매인다.
이해해 하며 손 잡아줄 것 같은 비슷한 방황하는 눈을 지닌 너. 나만 그렇지 않을 거라는 나와 같은 내가 있을 거라고 믿고 싶다. 위험한 마음은 살짝 부딪혀도 산산조각이 날 것 같다. 소리 없이 밀려 들어온 외로움은 유리조각처럼 너무 투명하고 날카로워서 스치기만 해도 생채기가 남을까 겁이 난다. 밤이 되면 불빛들이 지친 마음속으로 스며들고 슬픔은 반사되어 수없이 반짝거리며 피할 수 없게 거대해진다. 에어백이 터질 듯 위태롭다. 신음한다. 나 지금 위험해. 누구도 듣지 못할까? 아무도 들어주지 않을까? 움직여, 움직여. 가라앉으면 안 돼. 영원한 고립을 선택하는 이들 너무 많다. 상처받았어? 변명도 하기 싫어? 단절되어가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다면 차라리 그 외로움 속에 나를 담그고 용기 있게 상처들을 떼어내봐. 그리고 온전한 침잠을 즐기는 것도 괜찮아. 타인이 만들어준 나쁜 상처로 새겨지는 외로움은 지워야 해. 맞서서 이겨. 자신을 사랑해주며 감싸주어야 해. 스스로만이 유일한 에어백임을 기억해야 돼. 격렬하게 움직이거나 아예 침잠해버리거나 그 어지럽고 아픈 방황 속에서 나를 꺼내줄 수 있는 주체는 나 자신임을 잊지 말며.